뽀글뽀글뽀글. 어제 시장에서 사온 고등어 세 마리. 얼마나 맛있게 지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도순이 밥. 음. 빨리 와, 이제 먹자. 고등어찜 완성. 고등어랑 도다리 새꼬시랑 엄마가 한 막한 계란말이랑 파래. 그리고 도윤아, 엄마가 하트밥 만들었어. 도윤이 밥.
어?
하트밥.
어디?
하트밥.
내가 진짜?
<laughs> 어, 빨리 와봐. 도순이 씻었어.
어떻게?
하트밥.
하트야 이게?
하트밥. 어. 그리고 엄마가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뭐지, 도윤아?
제주생 막걸리.
제주생 막걸리. <laughs> 아빠 빨리 오세요. 근데 도윤, 도순이 뭐야? 도순이 어떻게 여기 너무 더워서.
아니, 맞아 맞아 맞아.
아니, 엄마가. 도순이 뭐해?
아니, 이 층에서 뭐 하는 것 같은데.
놔봐. 조용히 조용히. 도순이 더워가지고 일 층을 못 내려오고 있어 지금.
<laughs> 너네 뭐해?
어, 뭐야? 어, 도순이 나왔어 나왔어. 일어났어?
인사하는 거야?
아우, 자다 깼어?
인사해?
자다 깼어? 도순이 맘마 먹어야지. 도순이 맘마 하고 있는데 엄마가. 응? 갈까? 가자? 가요? 도순이 갈까? 가? 가자. 올 거야? 엄마 맘마 먹으러 간다. 안녕. <laughs> 어? 따라오네. 내려올 거야? 내려와, 도순이. 안녕. 엄마 없다. 엄마 없다. 내려와. 다쳐. 내려와. 까꿍. <laughs> 빨리 와.
야, 십육, 십칠 있어. 내가 붉은 오름.
어?